안녕하세요. 머리심는 의사 이선용입니다. 자, 모발이식을 할 때 얼마나 걸리는지 궁금하신 분들 많죠. 시술 시간에 대해서는 환자분들이 상상하는, 예상하는 어, 그 시간의 범위 차이가 되게 큰 것 같아요. 어떤 분들은 뭐 한 이삼십 분이면 끝나는 거 아니냐 생각하시는 분도 있고, 어떤 분들은 그 하는데 며칠 걸려 이렇게 얘기하시는 분들도 있어요. 기본적으로 모발이식은 하루에 끝나요. 별도의 뭐 입원 퇴원 과정 없이 당일에 끝나게 되고요. 좀 긴 시간이 걸리는 치과 치료라고 생각하시면 편할 것 같아요. 당연히 시술 시간은 시술 방법, 시술 범위, 시술량, 두피 상태 등에 따라서 천차만별이에요. 또 무엇보다도 시술자의 숙련도, 속도에 따라서 시간 차이가 굉장히 크게 나죠. 제가 처음에 모발이식을 했을 때, 그러니까 이천십삼 년인가 십이 년 그쯤에는 육, 칠천 모 하는데 하루에 다 못했어요. 이틀에 나눠서 했어요. 그리고 그 뒤로 계속 시술 속도에 꽂혀서 시술 시간을 단축시키고 단축시키고 할 때는 같은 양을 네 시간 정도에 할 때도 있었죠. 무조건 전체 삭발을 하고 저를 도와주는 간호팀 인력도 늘리고 뭐 쉬는 시간도 없애고 최대한 빠르게 해요. 시술이 빠르면 여러 가지 장점들이 있는 건 맞아요. 일단 채취한 모낭 조직이 우리 몸 밖에 체외에 오래 있지 않아서 생착률에 아무래도 유리하겠죠. 우리가 심장이식, 간이식을 할 때도 막 헬기로 이송할 만큼 시간을 막 다투면서 하잖아요. 그리고 또 환자분의 부담이 적죠. 똑같이 내가 가만히 있는 거라도 세 시간 동안 가만히 있는 거랑 여섯 시간 동안 가만히 있는 거랑 당연히 환자분의 부담이 다르죠. 또 병원 입장에서는 남는 시간에 시술을 하나 더 잡을 수 있으니까 병원 운영에도 도움이 되죠. 하지만 이렇게 해보니까 상황에 따라서 이게 표준화하기가 너무 힘든 거예요. 똑같이 해도 시간이 정말 많이 걸리는 경우도 있고, 정말 타이트하게 하면 정말 짧게 걸리는 경우도 있고, 그리고 제 체력 분배나 인력의 문제 또는 이제 스케줄 관리 등의 어려움이 있어서 지금은 그렇게 무리해서 속도를 높이진 않고 조금 더 여유 있게 환자분도 저도 쉬어가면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다고 일부러 느긋하게 막 설렁설렁 하는 건 아니에요. 삼천 모 정도를 기준으로 잡으면 평균적으로 한 네 시간 정도 전후가 걸리는 것 같아요. 준비 시간이 길어진다든지 시술 전에 디자인 상담을 할 때 시간이 길어지거나 하면 조금 더 걸리거나 아니면 좀 덜 걸리거나 할 수도 있고요. 근데 이 정도 시간이라고 말씀을 드리면 어떤 분들은 어 그렇게 빨라요? 뭐 대충 하는 거 아니에요? 이러는 분도 있고, 어떤 분은 그렇게 오래 걸려요? 저 그냥 수면 마취로 처음부터 끝까지 다 재워주시면 안 돼요? 이러는 분들도 있어요. 어, 물론 어떤 병원은 같은 양을 뭐 세 시간 안쪽으로 끝내는 병원도 있고 정말 여덟 시간 이상 하는 병원도 있어요. 뭐가 정답이라고 이걸 딱 정해서 말씀드릴 순 없지만, 제가 십 년 넘게 이렇게 저렇게 해보고 다른 모발이식하는 의사들 얘기도 들어보고 환자와 의사 모두 부담되지 않는 선에서 병원 시스템에 맞춰서 표준화시킨 시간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뭐 그러면 세 시간이든 네 시간이든 몇 시간 동안 어떻게 가만히 있지? 좀 걱정이 되실 수 있겠지만, 이식하는 동안 이 저희가 티비를 달아놨어요. 그래서 오티티라든지 유튜브 같은 걸 보실 수 있게 해뒀고, 생각보다 수면 마취를 안 해드려도 주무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식 시간이 길다고 해서 너무 걱정하실 필요는 없습니다.